안녕하세요. 평양뉴스입니다. 김정은이 요즘 수상한 짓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분단국가이기 때문에 북한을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지훈입니다. 저는 북한에서 육군 중좌로 복무했었죠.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그 지옥 같은 곳을 탈출하기로 결심하게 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저에게 있어 그건 평생 가장 큰 결심이자 가장 무서웠던 순간이었어요. 북한에서 군인으로 산다는 건 특히 제 직급에서는 여러모로 특권이 주어지는 삶이었어요. 좋은 음식, 좋은 집, 권력이라는 이름의 보호막까지. 하지만 그건 동전의 앞면일 뿐 뒷면에는 언제나 공포가 도사리고 있었죠. 높은 자리에 오를수록 정권의 실체를 더 생생히 마주하게 됩니다. 부패와 잔혹성, 부조리가 판을 치는 현장 말이에요. 제 직함이 올라갈수록 양심의 가책은 더 커져만 갔죠. 이건 옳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살아남기 위해 죄책감을 억눌러야만 했습니다. 특히 제가 국가안전보위부에서 일할 때는 정말 끔찍한 일들을 많이 봤어요. 감시와 고문, 처형까지 상상조차 하기 싫을 만큼 참혹한 인권유린의 현장이었죠. 그런데 그 모든 악행의 구실이 뭐였냐면 체제를 지킨다는 거였어요. 한 사람의 물음과 의심도 용납 못한다는 강박이 만들어낸 관계의 결과물들이었죠. 가장 저를 괴롭게 한 사건이 있어요. 제 오랜 친구이자 전우였던 한중령의 억울한 죽음이었죠. 그는 당에 조금 안 좋은 말을 했다는 이유로 즉결 처형되고 말았어요. 저는 그의 마지막을 지켜봐야만 했고 그의 울부짖음이 아직도 제 귓가에 맴돌아요. 이게 정의로운 세상이야. 지훈아, 우리가 이런 악몽 속에서 살아야만 하는 거야. 친구의 그 절규는 오랫동안 제 가슴을 후벼 팠어요. 그의 죽음 앞에서 저는 크나큰 깨달음을 얻었죠. 우리는 그저 목줄 달린 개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절대 권력 앞에선 사람의 가치 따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말이에요. 그 사건 이후로 매일매일이 고민의 연속이었어요. 계속 이 체제의 부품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세상을 향해 도전할 것인가. 쉽지 않은 선택이었죠. 실패하면 죽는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하지만 친구를 떠나보내며 깨달았어요. 내가 이대로 침묵한다면 죽은 자의 명복을 빌 자격조차 없겠구나. 그렇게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쉽사리 내린 결정은 아니에요. 배신자로 낙인 찍힐 각오, 가족과 생이별할 각오, 죽음도 각오해야만 했으니까요. 하지만 더 이상 인간성을 짓밟는 체제의 수호자로 살 순 없었어요. 자유를 향한 그 한 걸음, 아니 한 뼘이 두려웠지만 그보다 강한 건 삶에 대한 열망이었죠. 그렇게 모든 것을 걸기로 했습니다. 이미 제 인생의 절반을 북한에 바쳤지만 남은 시간만큼은 진실을 위해 살기로 마음먹었어요. 가족, 동료, 조국, 뒤로 할 것이 너무나 많았지만 떠나지 않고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죠. 영원히 후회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친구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진실과 자유를 위해 한 발짝 내딛기로 결심한 겁니다. 나는 무서웠지만 마음을 굳게 먹었어요. 철조망과 총알이 가로막은 이 감옥에서 탈출하는 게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아직 세상 모르고 태어나 고통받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 악몽 같은 현실을 깨뜨려야 한다고 믿었죠. 제 삶의 쓴맛과 단맛 모든 걸 맛본 사람으로서 저는 가장 큰 깨달음을 얻었으니까요. 다시는 어둠 속에서 살 수 없다는 걸 말이에요. 자유를 향한 불꽃이 주는 빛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길이 될 거예요. 하지만 제 손으로 운명을 개척하는 게 삶의 참된 의미라는 걸 이제는 알아요. 그래서 저는 떠납니다. 두려움과 절망이 지배하는 이곳을 벗어나 자유와 희망이 있는 세상으로 향하는 거예요. 제 발걸음이 작고 힘겹겠지만 언젠가 이 길이 우리 모두를 구원하는 길이 되리라 믿습니다. 지금은 홀로 떠나는 외로운 여정이지만 먼 훗날 이 길이 수많은 동포의 탈출구가 되길 꿈꾸며 오늘도 한 걸음 내딛습니다. 북한에서 정보를 다루는 일을 하다 보니 정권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마주하게 돼요. 정부는 주민들의 눈과 귀를 철저히 틀어막고 오직 김씨 일가의 위대함만을 주입시키죠. 저는 이 거대한 거짓말의 생산 라인에서 맹목적인 나사로 살았던 겁니다. 정권의 통제는 삶의 모든 영역을 지배해요. 당신이 무엇을 보고, 듣고, 읽고, 생각할지 모든 게 국가에 의해 결정되죠. 심지어 외부 세계와의 접촉도, 대화의 주제조차도 감시와 처벌의 대상이에요. 눈에 띄지 않는 CCTV보다 더 무서운 건 이웃과 동료의 감시예요. 서로가 서로를 밀고 하는 공포 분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진실을 감히 꺼내지도 못합니다. 국가 선전선동의 실체는 정말 오싹할 정도로 치밀해요. 저는 TV와 신문, 라디오 등을 총괄하는 부서에서 일했죠. 우리의 임무는 오로지 하나, 정권의 입맛에 맞는 거짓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지도자를 신격화하고 허구의 번영을 꾸며내는 작업이 멈추지 않고 이어졌죠. 생각해보면 우스운 일이에요. 기근에 시달리는 나라에서 풍요를 기념하는 뉴스를 만들어내는 게 말이죠. 하루는 평양 시내의 어느 식료품 가게에 갔어요. 선전용 사진 촬영을 위해서였죠. 빵빵하게 채워넣은 상품들, 웃음 짓는 점원들. 그런데 우리가 돌아서자마자 그 풍요는 자취를 감췄어요. 텅 빈 가게에 남은 건 낡고 부서진 선반들 뿐. 이게 북한의 현실이에요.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실상 사이의 괴리가 너무나 큰 나라죠. 외부 정보에 눈뜬 사람에겐 가혹한 처벌이 기다리고 있어요. 한 번은 한 대학생이 남한 방송을 몰래 들었다는 이유로 잡혀왔죠. 그 불쌍한 청년은 공개적인 심판대에 끌려나와 온갖 모욕을 당했어요. 결국 강제노역형을 선고받고 끌려갔죠. 그의 죄목은 진실에 눈뜬 거였어요. 하지만 정권에게 진실은 가장 위험한 적이에요. 이런 사건들을 겪으며 나는 내가 믿었던 세계가 얼마나 거짓으로 점철되어 있는지 깨닫게 됐어요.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는 이 체제가 사실은 공포와 기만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도요. 하지만 진실에 눈뜬 자로서 침묵할 수는 없었어요. 비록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해도 북한의 실상을 밝히는 게 저의 의무라고 느꼈으니까요. 특히 90년대 대기근 은폐작전은 제 인생의 큰 오점으로 남아있어요. 굶어 죽어가는 아이들의 시신을 넘어 궁색한 가짜 풍요를 퍼뜨리라는 명령에 속이 뒤집어질 것만 같았거든요. 지옥에 있으면서도 천국을 보여주라니 얼마나 잔인하고 파렴치한 짓인가요? 하지만 그때의 저는 살기 위해 그 거짓에 동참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제 자신이 너무 비참하고 치욕스러웠죠. 이건 악몽이고 거짓말일 뿐이라는 걸 알면서도 입 다물고 살아야 한다는 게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동료들과 눈빛을 교환하며 이 기만극의 민낯에 대해 속삭이기도 했죠. 하지만 그게 전부였어요. 감시의 눈초리를 피해 어둠 속에서나 할 수 있는 작은 속삭임이 누구도 북한의 벽에 정면으로 도전할 수는 없었어요. 총구와 감옥이 우리의 앞길을 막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럴수록 저의 탈출 의지는 불타올랐어요. 이 감옥에서 벗어나 세상의 진실을 알리는 게 제 소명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독재와 거짓말로 점철된 이곳에서는 제가 진정 원하는 삶, 양심에 따르는 삶을 살 수 없으니까요. 매일 밤 한 줄기 희망을 놓지 않으려 애썼어요. 언젠가 북한의 마지막 선전선동이 터져나가는 그날을 꿈꾸며 진실의 씨앗이 새싹을 띄우고 자유의 꽃이 이 땅에 만발할 그날을 상상하며 힘든 나날을 견뎌냈죠. 비록 지금은 어둠 속이지만 작은 불씨가 모여 밝은 빛이 되리라는 희망 하나로 버텨냈습니다. 지옥을 본 적 있나요? 저는 있습니다. 바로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에서요. 짐승도 살 수 없는 환경, 인간 이하의 처우. 그곳은 이 세상 악의 종착역이었어요. 한 번은 상부의 명령으로 어느 수용소에 가봐야 했죠. 그곳에서 마주한 광경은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굶주림에 시달리는 수감자들, 구타와 고문의 흔적으로 얼룩진 몸. 눈빛은 이미 죽어버린 사람 같았죠. 말 그대로 인간 도살장이었어요. 수용소에 끌려간 사람들, 그들의 유일한 죄는 체제에 의문을 품은 거예요. 하다못해 김정은 암살을 꿈꿨다는 남자도 있더군요. 농담이었을 수도 있는데 그 말 한마디에 온 가족이 이 지옥행 열차에 몸을 실었죠. 북한에서 사상과 양심의 자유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아요. 가장 마음 아팠던 건 어린 아이들이었어요. 부모의 죄로 이곳에 끌려와 태어나서부터 쇠사슬에 묶인 삶을 살아가는 꼬마들. 아직 세상 물정도 모르는 나이에 강제노역에 시달리고 모진 구타에 떨고 있더군요. 이 아이들은 대체 무슨 죄가 있단 말인가요? 생지옥을 방불케 하는 수용소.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에요. 울타리 밖의 현실도 결코 녹록지 않거든요. 대부분의 북한 주민들에겐 기본적 인권이란 먼 나라 얘기에 불과해요. 먹고 사는 문제조차 해결하기 힘든 궁핍이 일상이죠. 농촌에 배급을 나갔을 때의 풍경이 잊히지 않아요. 뼈만 앙상한 아이들, 병에 걸려도 약 한 알 받을 수 없는 노인들, 최소한의 따뜻한 식사조차 꿈같은 세상이더군요. 배고픔에 떨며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게 대부분의 삶이에요. 특히 90년대 고난의 행군 시절은 정말이지 암흑 그 자체였죠. 기근으로 수많은 주민이 굶어 죽어갔어요. 길거리에서 싸늘한 시신을 넘어야 했던 날들. 지옥도 이런 지옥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정부는 철저히 외면했죠. 오히려 허울 좋은 선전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어느 겨울 식량 배급을 위해 산간 오지마을에 갔을 때의 일이에요. 한 가족이 텅 빈 부엌에서 죽 한 그릇을 놓고 둘러앉아 있더군요. 아이들 뺨은 움푹 패이고 어른들 얼굴엔 생기가 하나도 없었죠. 그 앙상한 식탁 앞에서 절망에 흐느끼는 그 가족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가 사는 현실이에요. 기본적 의식주조차 해결 못하는 사람들, 그 위에 버티고 선 화려한 수도. 너무나 극단적인 양극화의 단면들이죠. 통치자들은 이 참상을 외면한 채 호의호식하고 주민들은 하루하루 죽어갑니다. 도대체 이게 나라라고 할 수 있는지. 가난과 질병, 감시와 공포, 이게 북한 주민들의 일상이에요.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자유란 단어조차 접하지 못한 채 생존 그 자체로도 고달픈 싸움을 이어가는 거죠. 저 역시 그런 현실에 일조했다는 사실이 괴로워요. 부끄럽고 죄스럽고, 하지만 동시에 이 체제에 저항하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았어요. 왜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지, 인간다운 삶은 언제쯤 가능할지 체제에 순응하면서도 늘 의문을 품었죠. 그리고 조금씩 작은 희망의 불씨를 지펴나갔어요. 언젠가 우리도 자유롭게 살 수 있으리라는 믿음으로요. 북한에서 태어나 북한에서 삶을 마감하는 게 숙명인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굴레를 벗어던지고 새로운 세상을 향해 날아오를 수도 있다는 걸. 그렇게 탈북을 결심하게 된 거죠. 잔인한 현실에 눈 감을 수 없어서, 나와 내 동포들이 진짜 삶을 살게 하고 싶어서. 기약 없는 싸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희망의 씨앗을 뿌리는 일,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의 메시지를 전하는 일, 그건 결코 헛되지 않을 거라 믿어요. 작은 돌멩이 하나가 툭 떨어져도 잔잔한 파문은 퍼져나가듯 언젠가 우리의 노력이 커다란 변화의 물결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날을 위해 오늘도 한 걸음 내디딥니다. 북한 생활은 절망의 연속이었지만 그 와중에도 깨알 같은 희망의 빛들이 반짝였어요. 기약 없는 터널 같은 세상이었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작은 불빛이 되어준 거죠. 그런 모습들이 지금 생각해도 눈물겹게 떠올라요. 음지에서 피어난 인간의 꽃을 본 적이 있나요? 전 북한에서 그걸 봤어요. 먹을 것 하나 없어도 마지막 옷가지라도 나누어 입으려 했던 사람들, 철창 너머 어둠 속에서도 손잡아주고 위로해주던 동료들까지. 독재가 만든 비정한 세상에서도 연대와 사랑은 언제나 싹 키우더군요. 지하에선 작지만 소중한 희망의 움직임도 있었어요. 금지된 외국 책을 돌려보며 자유를 꿈꾸던 청년들, 지도자를 풍자하는 익명의 삐라를 뿌리던 누군가. 그들은 북한의 어둠 속에서 나비처럼 날갯짓하며 저항의 메시지를 전했죠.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진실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처형이 일상이던 공포정치 아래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려 애쓰던 아이들의 모습도 잊히지 않아요. 장난으로라도 탈영병 흉내를 내다 붙잡혀가는 꼬마, 외국 영화를 보고 왔다며 친구들에게 몰래 줄거리를 들려주던 아이, 그 천진한 상상력마저 위험한 세상이었지만 꿈을 꾸는 걸 멈추지 않더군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적 같은 가족의 힘을 느낄 수 있었어요. 가족을 먹여 살리려 안간힘 쓰는 부모님들, 굶주림에 쓰러진 형제를 업고 가던 자매까지 목숨 걸고 사랑을 지켜내던 모습들은 정말 감동적이었죠. 수용소에 가도 서로를 걱정하는 부부, 고문에 죽어가는 딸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놓은 아버지까지 피로 이어진 가족이라는 이름 앞에선 체제의 횡포도 무릎 꿇더라고요. 이런 작은 불씨들이 있어 우린 버틸 수 있었어요. 겉으론 숨막히는 감옥 같았지만 마음속으로는 반드시 자유를 쟁취하리라 믿었거든요. 지하 송년회에서 들었던 농담, 숨어서 나눠봤던 남한 드라마, 테이프까지 그런 추억들이 희망고문 시절을 견디게 해줬죠. 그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 변화의 큰 물결이 되리라 믿어요. 저 하나쯤이야 싶겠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각성이 모이면 엄청난 힘이 되거든요. 지금껏 깨어있던 영혼들이 있었기에 언젠가 북한에도 자유의 새벽이 올 거라 믿습니다. 시퍼런 총구에 맞서 굶주림에 쓰러지면서도 그 어둠 속에서 피워냈던 일념의 불꽃들이 결국엔 새 역사를 쓸 거예요. 물론 두렵고 힘든 싸움이 되겠죠. 하지만 북한에서 봤던 그 눈빛들, 간절히 희망을 꿈꾸던 사람들을 생각하면 절대 멈출 수가 없어요. 설령 제 목숨이 위태로워진다 해도 그들에게 자유의 메시지를 전하는 게 이 시대를 사는 제 소명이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우리도 자유롭게 숨 쉴 그날을 꿈꿔봅니다. 지하에서 울려 퍼지던 노래가 당당히 거리를 메우고 숨죽여 읽던 시가 당당히 책으로 펴내지는 세상. 거기선 더 이상 총칼이 울리지 않고 어린 아이들도 배불리 먹고 웃으며 뛰놀 수 있겠죠. 그런 북한을 보는 게 저의 꿈이자 희망입니다. 물론 그 길이 멀고 험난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희망은 반드시 찾아온다는 걸 압니다. 지금껏 그랬듯 서로를 붙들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면 우리도 언젠가 자유의 푸른 하늘을 만끽할 수 있으리라 굳게 믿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둠 속에서 꺼지지 않는 불씨를 지펴가는 동지들이 있음을 잊지 않을게요. 여러분, 우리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요. 북한 군복을 벗어던지기로 결심했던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친구의 처형이 결정적 계기가 되긴 했지만 사실 그 전부터 오랫동안 마음속에선 의문과 회의가 끓어올랐거든요. 그저 현실을 부정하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눈 감아선 안 되겠더라고요. 저 역시 이 피해 연대에 가담한 사실을 인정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한다는 걸 깨달은 거죠. 무서웠어요. 정말. 탈북은 곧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일이었으니까요. 국경을 넘다 총에 맞아 죽을 수도, 잡혀서 공개 처형을 당할 수도 있는 일이었죠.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공포는 바로 양심의 가책이었어요. 이대로 살다간 결국 인간으로서의 존엄성마저 잃게 될 거란 절박한 말이에요. 가족과 작별 인사도 못하고 떠나야 했어요. 아내와 딸의 얼굴이 아른거렸죠. 눈물로 버거워하는 아내를 꼭 껴안았던 그날 밤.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미어집니다. 하지만 이 괴로운 삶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게 우리 가족 모두를 위한 길이란 걸 알고 있었어요. 딸아이에겐 자유롭게 꿈꿀 수 있는 세상을 물려주고 싶었거든요. 탈북 계획은 수개월에 걸쳐 은밀히 진행됐어요. 같은 마음을 품은 동료들과 조심스레 접촉하고 국경 경비의 허점을 찾느라 밤잠을 설쳤죠. 한순간의 방심이 모든 걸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는 숨막히는 긴장의 나날들이었어요. 그렇게 모든 걸 준비하고 결행의 날을 택했습니다. 친구의 영정사진을 품에 안고 쥐죽은 듯 고요한 새벽녘에 국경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죠. 심장은 목구멍까지 차올라 터질 것만 같았어요. 멀리서 총소리가 울려 퍼질까, 저격수의 조준경이 날 겨냥하진 않을까. 공포에 떨면서도 한시도 멈출 수 없었죠. 국경을 넘는 순간 내 삶이 송두리째 바뀌리란 걸 직감했어요. 이제 나는 조국을 등진 배신자가 된 거죠. 하지만 동시에 자유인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순간이기도 했어요. 숨막히던 억압의 사슬을 끊어내고 굴레 없는 삶을 향해 달려나가는 거였으니까요. 탈북의 길은 결코 평탄치 않았어요. 중국을 거쳐 동남아시아로 수개월에 걸친 숨 가쁜 도피 생활을 이어가야 했죠. 잡힐까봐 늘 전전긍긍하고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시간들의 연속이었어요. 하지만 그 고된 나날 속에서도 한 가지 믿음만은 놓지 않았어요. 반드시 자유의 땅에 닿고야 말겠다는 신념 말이에요. 마침내 한국 땅을 밟았을 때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험난한 여정 끝에 새 삶의 문턱에 들어선 감격이 북녘에 남겨진 사람들에 대한 미안함과 뒤섞여 복받쳐 오르더군요. 저 하나 살겠다고 탈출해 온 게 아니에요. 이 자유를, 이 행복을 모든 동포들과 함께 누리고 싶은 마음에서였죠. 그래서 전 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했어요. 독재와 폭정의 실상, 주민들의 고통과 절망, 그 속에서도 피어난 자유의 열망까지 숨김없이 모두 털어놓기로 한 거죠. 북한 정권은 진실을 감추려 안간힘을 쓰겠지만 역사는 결코 거짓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제 간증이 북한 주민들의 삶에 닿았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지옥 같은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향한 의지를 심어주는 메시지가 되길 바라요. 그들도 언젠가 탈출구를 찾을 수 있다는 희망 말이에요. 지금의 북한을 있게 한 건 공포와 감시가 아니라 수많은 개인들의 저항과 염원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고 싶네요. 또 국제사회의 관심과 압박도 이끌어내야겠죠. 북한 인권 문제는 어느 한 나라만의 일이 아니에요. 지구상에서 정의와 자유, 인간 존엄성이 무참히 짓밟히는 현장이니까요. 세계가 이 참상에 침묵하지 않고 연대의 목소리를 높여주길 호소하고 싶습니다. 물론 두렵고 버거운 싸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이 길이 헛되지 않으리란 걸 압니다. 제 이야기가 작은 불씨가 되어 진실의 횃불로 타오를 수 있다면 그 불꽃은 결국 독재의 얼음장을 녹이고야 말 테니까요. 지금껏 그래왔듯 우리는 서로 손잡고 희망을 향해 나아갈 겁니다. 이 여정이 평생 걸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겁니다. 북한의 피맺힌 역사를 기록하고 자유를 향한 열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일을 말이죠. 언젠가 우리의 투쟁이 빛을 발하고 진실의 역사가 바로 서는 그날을 믿습니다. 북녘 동포들의 아픔은 곧 제 아픔이고 그들의 해방은 곧 제 사명입니다. 이 굴곡진 여정 끝에 평화와 자유, 인간다운 삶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아요. 지금은 먼 꿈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세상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우리 함께 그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요. 감사합니다.